내가 걸음마를 시작했을 때 게이트볼 구장은 나의 작은 세상이다. 내 첫 놀이터였다. 게이트볼을 배우고 시합에도 나갔다.
타격. 됐어, 다 했어. 나와 이제.
친구들과 함께 게이트볼도 배우고 연습했다.
하나, 둘, 이렇게 할게. 자, 오케이. 다음. 자, 다음.
나는 스포츠 지도자가 되고 싶은데 그중에 게이트볼 지도자가 제일 되고 싶다. 이거 이렇게 잡고 이거 내려놓고 가는 거야. 이걸 한 다음에 다리 힘을
네, 제가 사실은 게이트볼을 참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우리 김시온 학생처럼 게이트볼을 통해서 지도자, 그리고 살면서 본인의 인생 부분을 지도자를 통해서 발전하고 싶은 학생을 만난 적이 없었는데, 오늘 보니까 더욱 더 게이트볼에서 그 고마움이나 더 열심히 하려는 의지를 보여가지고 이 친구를 위해서 제가 더 열심히 할 거고, 저 우리 김시온 학생이 더 장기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 게이트 협회에서도 준비를 잘 많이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김시온 학생을 제가 정기적으로 만나서 교육을 하도록 하고 둘이 한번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둘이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